1년 만에 돌아온 배틀그라운드 국가대항전 PNC. 전 세계가 지켜보는 무대에서 한국은 세계 최초 3연패에 도전합니다. 국가를 등에 업은 4명의 선수, 지금 그들을 소개합니다. 명실상부 한국의 제1옵션, 디엠프렉스의 에이스 Salute 우재현 선수입니다. 세계 무대에서 수차례 증명된 압도적인 피지컬과 경기력. 이젠 대표팀을 상징하는 이름입니다. 디엠프릭스를 넘어 코리아를 책임질 오더, 디엠프릭스의 오더 Gyumin 심규민 선수입니다. 처음으로 달게 된 태극마크, 그 무게를 증명할 무대가 펼쳐집니다. 이젠 팀을 넘어 한국을 위해 움직일 시간입니다. 숨어있는 보석 같은 선수, T1의 골키퍼 Rain1ng 김종명 선수입니다. 복귀 후 또 한 번 자신의 실력을 증명해내고 있습니다. 이제는 대표팀의 수호자로 반짝입니다. 못하는 걸 상상할 수 없는 선수, 디플러스 기아의 레전드 국밥 서울 조기열 선수입니다. 대표팀의 중심을 꾸준히 지켜온 증명된 육각형 올라운더입니다. 이젠 대표팀에 필요한 모든 걸 갖춘 선수입니다. PNC 2025 7월 23일부터 27일 서울 올림픽 핸드볼 경기장에서 다시 달아오를 전장에 당신을 초대합니다.